네, 안녕하세요. 원리를 설명하는 강사 컴도사초이 최우성입니다. 배열수식을 좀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이 배열수식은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아직은 시험에 나온 적이 없습니다. 그죠? 그리고 좀 저희가 그냥 평소에 알던 배열수식으로 이 문제를 해결할 수는 무척 힘들다고 봐요. 그러니까 연습을 안 하고 가면 단기간에 그 짧은 시간에 이 수식을 만들 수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으로. 예. 자, 일단 뭐 1대1 질문을 주셨는데요. 작을 때마다 2를 더한다는 말과 답지에서 왜 이렇게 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배열 수식에 대한 순위 구하는 거거든요. 순위는 보통 저희가 랭크를 쓰게 되면은 이제 일반적으로 순위를 쉽게 구하는데, 지금 이 상태에서 만약에 순위를 구한다. 그럼 성적으로만 순위를 구하니까 대회 종목에 관계없이 그냥 순위가 나오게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런 것을 개선한다든지 아니면은 동점자가 있을 때 그 동점자를 고려한 또 순위를 다른 과목에 가중치를 두고 순위를 구하는 그런 경우가 이제 사용할 때 배열수식을, 이 지금 요구하는 배열수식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이제 큰 수가 1등이다, 또 작은 수가 1등이다, 그런 개념이 순위에서는 항상 나오죠. 그러니까 성적을 비교할 때마다 비교하여 작을 때마다 2를 더하는 후, 이 작을 때마다 2를 더한다는 것은 값의 크기가 작으면 순위에다가 2를 더해서 순위를 낮게 표시해라, 그 말이에요. 이 말이 이해 가시나요? 그러니까 결국은 성적을 비교하여 성적이 작을 때마다 플러스 1을 더한다. 이 말은 큰 수가 1등, 작은 수가 1등을 먹게 해라, 그 말이에요. 아시겠어요? 예. 그리고 그 결과에 추가로 2를 더한다. 이 말은 이제 왜 2를 더하냐면 순위가 1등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본인보다 큰 값이 있게 되면 그 자체 값보다 큰 값이 없기 때문에 클 수가 없죠. 그래서 크다는 것을 이제 만약에 계산을 하신다 그러면은 0이 나오겠죠. 0. 크다를 썼을 때는. 또 크거나 같다를 쓸 때는 또 자동적으로 1이 나오니까 크게 의미는 없는데, 여기다 추가로 2를 더하라는 것 때문에 배열 수식이 두 가지가 원래 가능한데 한 가지로 이제 좀 축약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일단 결론은, 동점자가 있을 때, 같은 과목일 때 같은 과목에 대한 순위를 구하는 문제고, 큰 수가 1등이고요. 순위 구한 것 배열 수식에다가 플러스 2를 해서 처리를 해라. 이제 그게 이 문제의 포인트입니다. 정답도 이렇게 주셨는데, 여기다가 왜 부등호 방향을 이렇게 하는지, 그 다음 그걸 물어보신 거고, 왜 작을 때마다 플러스 1을 더한다는 말이 왜 클 때 플러스 클 때로 부등호 방향이 바뀌냐, 뭐 그렇게 질문하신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이 의미하고 요 의미와는 달라요. 아시겠어요? 이 의미는 큰 수가 1등일 때 하는 거고, 요거는 작은 수가 1등 뭐 그런 것은 아닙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원리가 어떻게 되는지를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제가 데이터를 이렇게 부랴부랴 좀 입력을 했습니다. 파일을 안 주셔가지고 그냥 순위를 저희가 구하면 이제 랭크나 rank EQ를 구하죠. 이제 2016부터는 랭크 함수를 안 쓰니까 rank EQ로 순위를 구할 셀 하나, 그 다음에 순위를 구할 범위 밑에서 위로 잡아도 되죠. 그 다음에 F4를 누르고 큰 수가 1등이다. 뭐 점수니까 큰 수가 1등 아니에요. 이렇게 해서 채우기 핸들로 순위를 구하는 것이 일반적이라는 거죠. 그죠? 근데 일반적인데 이 순위가 이제 구하는 것은, 지금 구한 순위는 과목에 관계없이요, 그냥 나오는 거예요. 97이 1등이고 그 다음에 96이 1등인데 수학인지 국어인지 판단을 안 하고 그냥 점수로만 순위를 구한 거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과목별에 따른 순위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가령 국어가 이렇게 있으면 요거 하나 하고요. 국어, 국어 이렇게 해서 색깔을 좀 조건부 서식으로 좀 입혀 볼게요. 이게 F4 두 번 눌러서 국어하고 같으면 색깔을 좀 채우기를 노란색으로 하고요. 네. 이렇게요. 여기가 이렇게 되니까 얘가 1등이고 얘가 2등이고, 그죠? 얘가 3등, 얘가 4등이 나와야죠. 이런 것을 요구하는 문제입니다. 그죠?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는가 한번 보세요.
sum if 배열 수식을 쓰라고 했으니까요. 이것이 이제 이런 것의 원리를 좀 아셔야 됩니다. 일단 이 범위가 내가 구하고자 하는 국어라는 과목하고 같아야 돼요. 그 조건이 먼저 하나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과목명이 각각의 과목과 같은, 그렇죠? 그래서 요 전체 범위가 같다, 과목과 같다. 채우기 핸들 할 거니까 이제 국어가 영어로 바뀌고요. 예, 그리고 여기서 수학이 또 이렇게 국어, 영어, 수학, 국어 이렇게 바뀌겠죠. 셀 주소가. 그죠? 이 조건 하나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잘 보셔야 돼요. 이제 이 범위가 같을 때요. 그러니까 만약에 다르면, 즉 국어가 이 범위에서 국어하고 같은 부분만 참을 표시를 해서 계산에 참여시키겠다. 결국 그 말이거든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국어 점수를 가지고 체크를 하는데 이렇게 되는 거죠. 본인의 점수보다 큰 것에 대해서 true를 해주고요. 요것도 true, 여기도 true 하시면은 결국은 과목이 같고, 그리고 자기 자신의 점수보다 크면 그때 계수 2를 줘라 하는 요게 이제 sum if 배열 수식이에요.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원리를 한번 보시면 국어, 국어가 같은 거니까 여기가 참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요 점수가 93보다 큰 게 있다 그러면은 97이 있죠. 그러면 이제 플러스 1씩 늘려서 순위를 하나씩 더해 가겠다 그런 말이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 값들이 자기 자신보다 비교하는 값보다 큰 값이 존재하면은 1씩 증가하겠다 그 말이죠. 그럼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큰 값이 존재하지 않잖아요. 이해 가세요? 그러니까 0이 되겠죠. 예, 한 번만 볼까요? Control Shift Enter 하면은 이렇게 해서 순위가 0이 나오는 거니까 절대 참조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F4, F4. 참여하는 범위는 똑같으니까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여기가 0이 나오죠. 수학 1등도 0 나오고 자기 자신보다 큰 게 없으니까 국어 1등도 0 나오고 영어 1등도 0 나오고, 그죠? 그래서 이제 여기 뒤에다가 얘가 2를 더하라 하는 그런 오더가 내려온 거예요. 그래야 순위가 이렇게 구해지는 거죠.
이해 가시나요? 그래서 요거 보시면은 이것이 자신의 과목과 같은 것을 세서 이렇게 하면 이제 true, false, false, true 이렇게 나오겠죠. true, false, false, true. 거기다가 자기 자신보다 큰 값을 또 카운트를 하겠죠. false, false, false 계산을 하겠죠. 논리값으로. 예. 그럼 자기 자신보다 큰 게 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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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잖아요. 아니고 아니죠. 예. 여기는 같은 과목이 들어오지 않았으니까 당연히 이제 false. 93보다 뭐 크다고 하면은 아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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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하나 왔네요. true. 근데 얘가 false니까 이제 계산이 안 되겠죠. 그리고 국어가 이제 하나 있으면은 얘도 true는 true인데 예, 보시다시피 얘가 true가 해야 될 때만 이제 동시 만족이 되는 거죠. 곱하기니까. 예, 그런 원리로 계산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예. 근데 이제 하나만 더 제가 구해보면 특이한 순위죠. 특이한 순위. 색깔을 살짝 한번 칠해보면 예. 여기다가 이렇게 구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sum if 하시고요. 연산자 우선순위 때문에 하나 더 여는 거죠. 예, 국어랑 같고 예, 조건 하나 더 받고요. 이 범위가 본인보다 큰 게 있으면 순위를 하나씩 늘려가라 그 말이죠. 예. 자, 이렇게 했는데 얘를 이제 크거나 같으면 이렇게 하셔도 아시겠어요? 예, 그러면 1등부터 나오게 됩니다. 아까는 이제 큰 값이 없으니까 0이 나왔는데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컴마 1 개수를 세는 거니까 2씩이요. 이렇게 괄호를 하나 또 빼먹어 가지고 예, 이렇게 하시고 이제 절대 참조를 하시면 예, 이게 예, 수식이 이렇게 똑같이 나오죠. 이해 가시나요? 예, 그러니까 플러스 1을 해서 해주는데 여기를 크거나 같은 걸로 하게 되면 본인보다 크거나 같은 게 2를 먹기 때문에 아시겠어요? 자, 그래서 결론 한번 말씀드릴게요. 얘도 true고 얘도 true다 그 말은 같은 과목과 일치를 해야 되고요. 얘가 이제 true true만 되겠죠. 제가 동그라미 친 것만. 예, 그리고 자기 자신보다 큰 점수가 있으면 2를 줘라. 그러면 얘가 이제 큰 점수니까 2를 나오게 되는 거죠. 근데 예, 얘는 이제 얘보다 작으니까 1등부터 시작하니까 큰 수를 찾아서 플러스 2를 여기다 해주면은 결국은 2등이 된다 그 말이에요. 아시겠어요? 요거도 마찬가지겠죠. 만약에 얘를 그러면 부등호 방향을 이렇게 반대로 했다 그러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작은 수를 찾아가지고 거기다 플러스 2씩 증가를 시키면은 개수만큼요. 결국은 이제 역으로 작은 수가 1등이 되겠죠. 큰 수를 만났을 때 플러스를 추가를 시키는 거하고 작은 수를 만났을 때 추가를 한다 그러면 이제 반대로 작은 수가 1등이에요. 이렇게 해서 거꾸로 나오겠죠. 이렇게. 아시겠어요? 네, 작은 수가 보시면은 1등, 영어가 85점이 영어가 1등인가요? 87점. 이렇게 영어 점수를 높게 줬지 제가. 아, 그러네요. 85가 <laughs> 꼴등이었네. 네. 자, 이런 식으로 작업하는 것이 이제 여기서 요구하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자, 그럼 또 부가적으로 하나 더 다른 거 하나 설명을 드리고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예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저기 필기시험에도 나왔었던 건데요. 이제 국어 점수가 있고 영어 점수가 있고 평균을 구했어요. 근데 이제 평균을 구했는데 동점자가 있는 거죠. 그래서 랭크를 이제 구할 건데요. rank EQ 평균으로 구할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큰 수가 1등이니까 0을 쓴 거고요. 동점자가 있을 때는 이제 원래 랭크의 특징이 같이 표시합니다. 올림픽에서도 1등이 2명 있다 그러면 공동 1등에 3등으로 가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 이제 2등이 없어요. 바로 이제 3등으로 내려온 거고, 여기도 6등, 6등이 똑같아서 7등이 없고 8등으로 간 거고, 여기도 4등, 4등이 있으니까 5등이 없고 6등이 가는 거죠. 이렇게 하는 것 때문에 이제 공통으로 등수가 나오면 그걸 좀 국어 점수의 비중을 둬서 국어가 큰 사람이 1등을 하게 해라, 그런 식으로 저희가 직장에서도 쓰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등이면 얘가 국어 점수가 크면 여기다가 순위를 1등으로 부여하는 거고 얘는 2등이 되겠죠. 그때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 순위 값에다가요, SUMIF를 이렇게 더하셔야겠죠. 그래서 한번 보세요.
평균이 평균과 같고 자기 자신과 같고요. 그런 상태에서 조건이 들어가야겠죠. 두 번째 조건은 국어가 자기 자신보다 크면은 그때 플러스 1씩 증가를 시켜야 되니까 개수를 2를 더해서 더해주는 거예요. 순위에다가. 아시겠어요? 이때는 플러스 1 하시면 안 됩니다. 예, 왜? 본인은 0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컴마 1 해주고 if 가로 닫고 sum 한 번 더 닫고 이러한 배열 수식을 썼었어요. 랭크에다가. 예, 이렇게 하시면은 요게 이제 예, 절대 참조 해야죠. F4, F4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얘가 2등이 되는 거죠. 2등이. 예. 이런 식으로 했던 것이 이제 아까처럼 만약에 한다고 하면 순위 3번. 예. 그래서 랭크를 구하고 나서 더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플러스 2를 해버리면 얘가 안 되는 거, 그냥 이걸로 설명을 하고 마무리를 지어야겠다. 너무 길어져서 강의가요. 이렇게 플러스 1을 하면 안 된다고 보여드리려고 한 건데, 예, 이렇게 하면 이제 예, 보이시나요? 플러스 1 컨트롤 shift enter 하면은 예, 뭐 2등이 1등이 안 나와버리죠. 예. 1부터 시작을 해서 아까 같은 경우는 이제 순위가 없다 보니까 1씩 증가를 한 거고, 얘는 이제 기존 순위에다가 추가를 해야 되니까 이게 1씩 추가하면 안 된다는 거 한번 보여드린 겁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배열 수식이 이제 왜 필요한가? 예, 말 그대로 동점자를 찾으면서 예, 거기에 자기 자신보다 큰 게 있으면 예, 자기의 순위에다가 플러스 2를 해주는 원리가 되는 거고요. 순위에다 구하는 거죠. 예, 요 같은 경우는 이제 같은 과목을 찾아서 과목별로 순위를 내다 보니까 이런 배열 수식이 이 랭크하고 관련 없이 개수를 세 가지고 수식을 넣어야 되니까요. 예. 여기 국어면은 국어에 1, 2, 3, 4등 나와야 되고, 영어면 영어 1, 2, 3, 4등 나와야 되지, 기존 순위에다가 추가하는 문제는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이런 내용도 한번 설명을 드려본 겁니다. 좀 이해 가시나요? 예. 어떤 뭐 원리가 필요하다 그러면 언제든지 질문을 좀 해주시면 제가 수식을 좀 풀이해서 풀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